청라 국제도시 어디까지 보았습니까? 넘치는 프리미엄 한가운데 시티타워역 골드클래스. 당신이 아는 청라의 기준을 바꿉니다. 청라 국제도시의 투자 메인 포인트 시티타워역 골드클래스. 청라의 가치가 집중된 국제 업무단지 최중심 시티타워역 바로 앞 초역세권 대규모 랜드마크 오피스텔 시티타워역 골드클래스가 올라갑니다. 강남까지 직접 연결되는 지하철 7호선과 쾌속교통 BRT와 GRT, 그리고 뛰어난 서울 접근성의 공항철도와 우수한 광역교통망. 시티타워역 골드클래스는 서울, 인천, 경기 어느 곳과도 바로 가까이 있습니다. 넘치는 개발 호재와 배후 수요가 미래가치와 수익을 말합니다. 세계 6번째 높이의 시티타워와 국제금융타운 등 개발 호재가 집중되고 글로벌 스마트시티 MOU 체결로 2026년까지 국제 업무단지가 조성 예정되어 인근 지역 기업체 근무자 등 탄탄한 배후 수요가 기대되는 곳. 앞으로의 개발에 따라 오피스텔 시티타워역 골드클래스의 수요는 더욱 늘어날 것입니다. 청라 중심, 호수공원과 커널웨이를 품은 오피스텔, 아름다운 물의 도시에서 여유로운 에코라이프를 누립니다.
편리한 쇼핑과 관공서, 금융시설 등의 생활 편의시설과 도보 통학권의 우수한 교육환경. 청라 시티타워역 골드클래스의 생활이 당신을 웃게 합니다. 탄탄한 재무구조와 품질력의 골드클래스가 816실 청라 최대 규모의 랜드마크 오피스텔을 세웁니다. 대부분 세대에서 시티타워와 호수공원을 조망할 수 있고 트렌디한 혁신 평면의 프리미엄 공간 디자인에는 건설 명문 골드클래스만의 품격을 담았습니다. 기준을 높이면 특급 입지, 배후 수요, 미래 비전을 누리는 투자의 트리플 특권이 보입니다. 국제 업무단지의 골든블록을 선점하는 청라의 투자 메인 포인트 오피스텔. 청라 국제도시의 투자 메인 포인트 시티타워역 골드클래스.